감사에 대한 말씀을 준비하면서 조금 더 구체적인 상황 안에서 감사를 나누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소유하고 있는 이 구원에 대하여서 그것에 대한 감사를 소개할 수 있는 시간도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함께 읽으신 이 본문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최후의 만찬 또는 마지막 만찬이라고 하는 이 본문입니다. 저는 모태 신앙입니다. 그래서 중학교 때 세례를 받고 그 이후로 수십 번 아니면 수백 번이라고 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는데 그 정도의 숫자만큼 성찬에 참여했습니다. 어떤 때는 한 달에 한 번씩 성찬에 참여하기도 했었고요. 수많은 성찬에 참여했었는데 이 성찬이라는 것이 너무나도 감사하고 감격적인 성례이지만 너무 자주 시행하고 또 너무 오랜 시간 동안 시행하다 보면 익숙함이라는 감정에 빠지게 됩니다. 물론 성찬에 참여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갖지만 어떤 때는 그것이 잘 되지 않은 때가 있기도 합니다. 사역을 시작한 후에는 성찬을 준비하는 입장이 되기도 했었는데 그때는 제 부끄럽지만 성찬에 참여하는 감사 감격이 조금 옅어지기도 했습니다. 준비하는 것에 정신이 다 팔렸기 때문입니다. 어느 빵집의 카스테라가 맛있더라. 파리바게트와 뚜레쥬르 중에 저 때는 뚜레쥬르 카스테라를 더 많이 샀습니다. 그것을 더 이제 청년들이 좋아했거든요. 또 어떻게 빵을 자르면 예쁘게 자르고 담을 수 있을까? 몇 개로 잘라야 할까? 포도주스는 과즙이 100%인 것을 사야 할 것인가 말 것인가? 이런 고민들을 먼저 하고 또 성찬을 준비하다 보면 감사하는 마음, 감격하는 마음이 조금 옅어지기도 했습니다. 분주하고 혼란스러웠기 때문인데 어제는 우리 교회에서 대전 노회가 있었습니다. 200여 분의 목사님이 참석하셨고 저는 이제 감사하게도 목사님들끼리 사다리를 타서 성찬위원회 당첨이 됐습니다. 그래서 바로 요 자리에서 이제 빵을 들고 목사님들과 성찬을 나누었는데 목사님들에게 빵을 다 드리고 난 후에 성찬위원들에게도 빵을 이렇게 주신 때에 제가 이제 빵을 짚고 요 빵을 이제 바닥에 흘렸습니다. 여기 바닥에다가 제가 흘렸는데 흘리는 순간에 이게 뭘까? 막 수만 가지 생각들이 머릿속에 쫙 와 오는 거예요. 아, 이 거룩한 시간에 예수 그리스도의 몸인데 이걸 내가 흘려버렸어?
그러면서 든 생각이, 아, 괜찮다. 우리는 장로교 아니냐. 장로교는 이 빵과 잔에 대하여서 성령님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적으로 임재하신다. 또는 이것을 가지고 기념하고 감사하는 시간을 갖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면서 이제 안심을 하고 빵을 주워가지고 홀랑 먹어버렸습니다. 네. 그렇게 어제 위기를 잘 넘어갔는데, 만약에 저희가 천주교였다면, 로마 카톨릭이었다면 저는 어제 신성 모독을 행한 것입니다. 그 빵이 천주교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으로 직접 변화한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빵을 바닥에 흘렸다는 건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바닥에 내동댕이 쳤다는 겁니다. 신성 모독이죠. 돌로 맞아 죽어야 할지도 모르는 시간이었는데 정말로 그렇게 하지는 않았겠지만 어쨌든 우리 교회에서 사역한다는 것 너무나도 감사한 그러한 시간이었습니다. 오늘은 성찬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그런데 조금 새로운 이야기를 나누려고 하는데요. 이스라엘의 유월절 식사 예식에 맞추어서 예수님과 제자들의 마지막 만찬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 과정을 잘 진행해 본다면 성찬에 참여하는 우리의 마음과 태도가 조금 더 주님을 향할 수 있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성찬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십자가를 더 분명하게 바라볼 수 있는 시간이 될 것이고요. 그리고 이를 통해서 주님에 대한 감사가 더욱 깊어지는 시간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우선 오늘 함께 읽은 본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22장 15절의 말씀입니다. 이르시되 내가 고난을 받기 전에 너희와 함께 이 유월절 먹기를 원하고 원하였노라. 아멘. 예수님과 제자들이 함께한 이 마지막 만찬은 유월절 식사와 관련되어 보입니다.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유월절이 되면 예루살렘에 모여서 약 10명의 단위로 공동 식사를 진행했다고 합니다. 어린 양을 성전에서 잡아서 이것들을 나누어서 가족끼리 모여서 또는 그 10명의 공동체들이 모여서 식사를 진행했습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이 마지막 만찬은 유월절에 거행된 유월절 식사의 성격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유월절 식사의 자리는 가족들이 모여서 진행하는 것이 원칙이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가 식사의 순서를 진행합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과 제자들이 모여서 마지막 만찬을 나누었을 때의 모습은 가족으로서 모여서 함께 식사하는 것이고요. 예수님께서는 그 가족의 가장으로서 아버지로서의 역할을 하시면서 유월절의 식사를, 마지막 만찬을 나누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16절에는 이제 조금은 이해하기 어려운 말씀이 나옵니다. 유월절이 하나님의 나라에서 이루어지기까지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때가 오기 전까지 다시는 먹지 아니하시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가장 일반적인 해석은 예수님께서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된 그때에 열리는 잔치에서 다시 이것을 너희들과 나누겠다라는 해석입니다. 요한계시록 19장에 어린 양의 혼인잔치라고 기록되어져 있는 그 잔치를 이야기하는 것이라고 보기도 합니다. 그리고 17절과 18절에서도 비슷한 이야기를 하십니다. 말씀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7절과 18절의 말씀. 이에 잔을 받으사 감사기도 하시고 이르시되,
이에 잔을 받으사 감사기도 하시고 이르시되 이것을 갖다가 너희끼리 나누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이제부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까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다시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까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마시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16절의 말씀과 비슷한 의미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는 계속해서 이 만찬을 이어가시죠. 19절과 20절에서는 떡과 잔을 떼어주시면서 그것이 예수님의 몸과 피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19절과 20절 말씀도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또 떡을 가져 감사기도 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너희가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저녁 먹은 후에 잔도 그와 같이 하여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
아멘. 이 질문을 한 가지 드리겠습니다. 잔이 몇 번 나왔는지. 누가복음에 있는 성찬과 관련된 말씀에서는 예수님께서 잔을 나누시는 장면이 두 번 등장합니다. 17절과 20절에 각각 포도주를 나누시는 장면이 등장하였는데요. 그리고 20절에서 포도주에 대하여서 설명하실 때에 저녁 먹은 후에라고 하면서 어느 상황에서 주어진 포도주 잔인지도 분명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이제 누가복음에 있는, 그리고 이따가도 살펴보실 것인데 복음서에 나와 있는 이 마지막 만찬, 최후의 만찬에 대한 말씀들을 살펴보면서 유대인들이 행하고 있었던 유월절 식사 예식과 한번 비교해 보려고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이제 유대인들이 유월절 식사 예식을 살펴보아야겠죠. 이스라엘에게는 유월절이 매우 특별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애굽의 종살이에서 구원해 주신 그 은혜를 기념하는 시간으로 후대에 걸쳐서 계속 유월절을 지키면서 그 당시의 상황을 돌아보며 감사하고 있습니다. 애굽에서 종살이를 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10번째 재앙이 끝난 후에 애굽에서 빠져나오게 되죠. 그리고 그들을 죽음에서 구원한 것은 10번째 재앙이 일어나던 밤에 죽은 어린 양의 피로 인함이었습니다. 양의 피를 좌우 문 설주와 인방에 바른 사람들만 재앙에서 벗어날 수 있었고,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쓴 나물과 또 무교병이라고 이야기하죠. 누룩이 들어가지 않은 떡, 그리고 불에 구운 양고기, 이 세 가지 음식을 먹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유월절 식사의 규례가 형성되기 시작합니다. 논란의 여지가 있긴 하지만 유대교의 옛 문헌들을 살펴보면 유월절 식사의 순서와 규칙이 등장합니다. 차이가 있기는 하지만 학자들은 대략 네 잔의 포도주를 중심으로 유월절 식사의 순서와 규칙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네 잔의 포도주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는데, 첫 번째 잔은 유월절 식사가 시작될 때에 아버지가 가족들을 커다란 상으로 가족들을 모이게 한 후에 그 다음에 포도주를 이제 붓습니다. 약간의 물을 혼합하는 것이죠. 그리고는 유대교의 축복 문구를 낭독한다라고 합니다. 이 첫 번째 잔을 거룩의 잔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이 축복문의 낭독이 끝나면 음식들을 가져와서 아버지 앞에 놓고요. 그리고 음식 중에 이제 쓴 나물을 하로셋이라고 하는 이 양념장인데, 제가 찾아보니 사과를 으깬 것, 과일을 으깬 것에 견과류를 으깨고 또 뭐 꿀, 포도주 뭐 이런 것들을 넣어가지고 만든 양념장이라고 합니다. 이것에 묻혀가지고 아버지가 먼저 먹고 가족들과 함께 먹습니다. 이것이 유월절 식사의 첫 번째 순서입니다. 거룩의 잔이라는 포도주 잔을 나누는 순서죠. 두 번째 잔은 아버지가 두 번째 잔을 섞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자녀들에게 유월절과 관련된 이야기를 해줍니다. 신명기 26장 5절에서 11절의 말씀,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하나님, 또 출애굽 가나안의 입성까지 관련된 이야기들을 이제 자녀들에게 들려주고 유월절이 어떤 것인지, 왜 우리가 이 쓴 나물을 먹는지, 그리고 무교병이 어떤 의미인지 자녀들에게 설명해 줍니다. 그래서 이 잔을 우리는 선포의 잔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이 선포의 잔이 나누어질 때에는 시편 113편, 114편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께 찬양을 드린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는 세 번째 잔을 다시 붓습니다. 이때 비로소 본격적인 식사가 이루어지는데요. 유월절의 어린 양과 무교병을 먹는 것입니다. 축복의 기도를 먼저 드리고 식사를 하고, 그리고 다시 축복의 기도를 드리면서 그 축복의 잔, 세 번째 잔을 마시는 것이죠. 그리고서는 이제 마지막 네 번째 잔을 섞습니다. 네 번째 잔은 매우 간단한데요. 시편에 있는 115편에서 118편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네 번째 잔을 마시고 유월절 식사의 예식을 끝낸다라고 합니다. 네 잔의 포도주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첫 번째 잔은 거룩의 잔, 두 번째 잔은 선포의 잔, 세 번째 잔은 축복의 잔, 네 번째 잔은 찬양의 잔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찬양의 잔은 고린도전서 10장 16절에, 축복의 잔이죠. 축복의 잔은 고린도전서 10장 16절에 등장하기도 합니다. 말씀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축복하는 바 축복의 잔은 그리스도의 피에 참여함이 아니며 우리가 떼는 떡은 그리스도의 몸에 참여함이 아니냐. 아멘. 이렇게 사도 바울도 유월절 식사 예식의 순서에 맞게 축복의 잔이라는 말씀을 언급하면서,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것은 내 피다, 이것으로 새 언약을 세운다라고 하신 말씀이 바로 이 세 번째 축복의 잔을 통하여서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이제 복음서에 등장하는 만찬의 이야기들과 유월절 식사의 예식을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부분이 공통점을 가지고 있는데요. 우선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의 이야기에서 우리가 관심 있게 보지 않았던 표현이 있는데 이것들을 보면 아, 이것이 이것이었구나라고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마가복음 14장, 마태복음 26장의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이에 그들이 찬미하고 감람산으로 가니라.
이에 그들이
찬미하고 감람산으로 나아가니라. 아멘. 같은 거의 비슷한 말씀이죠. 감람산으로 나아가기 전에 예수님과 제자들이 무엇을 했냐면 찬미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유월절의 식사 예식이 끝나기 전에 네 번째 잔, 찬양의 잔을 마시기 전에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했다라고, 시편의 말씀으로 찬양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 식사의 예식을 진행하는 것으로 볼 수 있는 장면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포도주 잔을 나누는 모습이 나타나는데요. 누가복음의 말씀에서 두 번의 포도주 잔이 등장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두 번째 포도주 잔은 저녁 먹은 후의 잔이라는 표현을 보아서 아마도 세 번째 잔, 즉 축복의 잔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 포도주 잔은 이 포도주를 마시고 예수님은 무교병에 대해서 제자들에게 설명을 해주신 것으로 보아서 아마도 선포의 잔이 아닐까, 무언가를 가르쳐주고 알려주는 두 번째 식사의 시간이 아닌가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마지막 네 번째 잔은 복음서나 고린도전서에 있는 말씀에서는 찾아볼 수 없습니다. 그런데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 있는 말씀을 보면 조금은 흥미로운 말씀이 등장합니다. 마태복음 26장 29절에서 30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이제부터 내 아버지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너희와 함께 마시는 날까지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이에 그들이 찬미하고 감람산으로 나아가니라. 아멘. 마가복음의 말씀도 거의 비슷한데요. 찬미하고 감람산으로 나아가기 전에 예수님이 하신 말씀, 내가 이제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이제부터 아버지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너희와 함께 마시기 전까지 마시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포도나무에서 난 것이라는 건 아마도 포도주를 의미하는 것일 것이고 예수님의 이 말씀을 살펴본다면 아마도 예수님은 유월절 식사의 규례에서 네 번째 잔, 찬양의 잔이죠. 이 잔을 거부하신 것은 아닐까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즉 찬양의 잔을 마시지 않은 것이다라고 생각할 수 있고, 유대인의 시선으로 본다면 예수님은 마지막 만찬을 아직 마무리하지 않으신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감람산으로 가셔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그 유명한 기도를 드리시죠. 기도의 말씀을 한번 살펴보도록 합니다. 26장 39절의 말씀입니다. 조금 나아가사
조금 나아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예수님은 세 번에 걸쳐서 자신이 마셔야 할 잔에 대해서 기도하셨습니다. 우리는 이 잔이 십자가에서 예수님께서 감당하실 고난, 죽음을 상징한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유월절 식사의 예식을 우리는 지금 살펴보았죠. 그리고 마지막 잔을 아직 마시지 않았다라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하나의 해석이지만 그랬을 수도 있겠다라고, 아니 성경에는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다라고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성만찬 제정의 말씀과 겟세마네 동산에서의 기도를 통해서 자신의 운명을 유월절의 식사와 함께 엮으셨다라고 사람들은 표현합니다. 식사가 마무리되고 마지막 잔을 마시면 예수님은 죽음을 맞이하게 되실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마지막 잔을 아직 마시지 않고 만찬을 끝내지 않으신 것이죠. 마가복음과 마태복음에서는 십자가로 향하는 예수님에게 사람들이 쓸개 탄 포도주 또는 몰약을 탄 포도주를 드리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때 예수님은 이것을 받지 않으시고 마시지 않으십니다. 이를 통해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마시지 않겠다라는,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질 때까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마시지 않겠다라는 말씀을 지키시고 계십니다. 다시 마가복음과 마태복음에서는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에게 포도주를 건네는 장면이 기록됩니다. 학자들은 사형에 처해질 사람에게 포도주를 건네는 것이 유대인의 관습이라고 말합니다. 탈무드 같은 곳에 이러한 관습이 기록되어져 있고, 잠언 31장 6절에는 독주는 죽게 된 자에게, 포도주는 마음에 근심하는 자에게 줄지어다라고 기록되어 있어서 여기서부터 이 관습이 시작되었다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어쨌든 구경꾼 중의 한 사람이 십자가의 예수님께 해면을 가져다가 신포도주에 적셔서 갈대에 꿰어서 마시도록 건넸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중의 한 사람이
곧 달려가서 해면을 가져다가 신 포도주에 적시어 갈대에 꿰어 마시게 하거늘.
마가복음 15장 36절의 말씀도 같이 봅니다.
한 사람이 달려가서 해면에 신 포도주를 적시어
갈대에 꿰어 마시게 하고 이르되 가만두라, 엘리야가 와서 그를 내려주나 보자 하더라. 아멘. 이 말씀들을 보면 예수님이 마지막 순간에 포도주를 마셨는지 거부하셨는지 분명하게 알기는 좀 어렵습니다. 하지만 요한복음의 말씀을 보면 분명하게 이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19장 28절에서 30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천천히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모든 일이 이미 이루어진 줄 아시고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사 이르시되 내가 목마르다 하시니 거기 신포도주가 가득히 담긴 그릇이 있는지라. 사람들이 신포도주를 적신 해면을 우슬초에 메어 예수의 입에 대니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아멘. 예수님은 십자가상에서 내가 목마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직접 포도주를 요청한 것이죠. 그리고 이를 받으신 후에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시고 숨을 거두셨습니다. 모든 것을 이루셨다는 예수님의 마지막 말씀은 그분이 감당하셔야 할 고난과 십자가에서의 그 사역을 다 이루셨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부분에서 마지막 만찬에서의 맹세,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질 때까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마시지 않겠다라는 예수님의 그 맹세를 기억하고 있는데, 그리고 마시지 않으셨던 네 번째 잔에 대한 이야기를 같이 나누었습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은 자신이 받으셔야 할 잔에 대하여서 세 번에 걸쳐서 기도하셨다라는 것도 말씀을 드렸죠. 예수님께서는 마지막 만찬의 잔을 십자가 위에서 마신 것으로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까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다시 마시지 아니하리라라는 맹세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인하여서 임하였다라는 것도 알 수 있게 됩니다. 즉 예수님은 마지막 만찬의 그 네 번째 잔, 찬양의 잔이라고 말씀하는 그 마지막 잔을 십자가 위에서 마심으로써 고난과 죽음까지 그 식사의 예식에 포함시키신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과 제자들의 마지막 만찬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서 마지막 만찬을 재현하는 성찬식을 진행합니다. 성찬을 통하여서 예수님의 몸과 피를 기억하고 감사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오늘은 유대인의 유월절 식사 예식을 기준으로 마지막 만찬을 겟세마네 동산의 기도와 십자가의 예수 그리스도에게까지 확장시켜 보았습니다.
이는 우리가 행하는 성찬에서도 동일하게 적용될 수 있고 확대될 수 있음을 말해줍니다. 단순히 떡과 잔을 나누는 성례에서 더 나아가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직접 바라볼 수 있는 계기를 우리에게 허락해 줍니다. 또 더불어서 마지막 만찬 후에 있었던 겟세마네 동산에서의 기도와 십자가 앞에서의 예수님의 모습도, 또 십자가 위에서의 예수님의 모습도 성찬의 한 부분으로 확장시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해를 바탕으로 성찬에 참여한다면 성찬에 임하는 나의 자세가 조금은 더 달라지게 될 것입니다. 보통 성례를 눈에 보이는 말씀이다 라고 말하는데요. 마지막 만찬과 겟세마네 동산에서의 기도, 십자가 예수님까지를 확장한다면 성찬을 통하여서 경험하게 되는 은혜가 훨씬 더 풍성해질 것입니다. 성찬에 대한 나의 자세가 만일 조금 옅어지고 흩어지셨다면 이 시간을 시작으로 더욱 주님의 십자가를 기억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렇지 않으신 분들이라면 성찬에 대해서 나는 정말로 감사하고 감격하고 있는 마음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하고 계신다면 오늘에 있는 이 말씀을 통하여서 더욱 주님의 십자가에 대해서 깨닫고 그 십자가에 대한 이해가 더 깊어지기를 축복드립니다. 그리고 어떤 분이시든지 간에 주님에 대한 사랑이 더욱 깊어지는 오늘 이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더 나아가서 성찬을 통하여 우리가 바라보는 것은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와 사랑, 그 십자가의 은혜인 것이니, 십자가를 기준으로 과거의 나의 모습들, 내가 죄인 되었던, 구원받지 못했던 나의 삶에 대해서 돌아보는 시간이, 또 십자가 이후로 하나님의 나라가 올 때까지 살아가는 나의 그 모습들, 하나님의 뜻에 온전하게 순종하며 살게 해달라는 그 기도의 간구들을 십자가를 기준으로 과거의 나와 미래의 나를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더 기도할 수 있는 그러한 계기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성찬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더욱 분명하게 바라보시고 그 사실을 기억하면서 더욱 감사하고 기뻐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고 성찬에 대한 말씀들을 살펴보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위에서 그 마지막 잔을 마심으로써 성찬의 그 모든 예식을 완성하셨음을 살펴보았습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서 드리는 성찬의 예식을 드릴 때에 단순히 떡과 잔을 나누는 것에서 더 나아가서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기억하고 감사하는 것에서 더 나아가서 십자가 위에 그 주님을 더욱 집중하며 바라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그래서 성찬에 임하는 나의 자세가, 성찬에 임하는 나의 모습이 더욱 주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더욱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와 사랑을 바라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